왜 예수님은 이 길을 가셔야만 하실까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의 밀알로 죽으셔야지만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길을 주도적으로 가신 겁니다. 신앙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길을 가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사람의 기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를 꾸짖고 있는 겁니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조금 전에는 너는 반석이다 라고 하셨는데 지금 와서는 너는 걸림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반석이 걸림돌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지 않고 모든 일을 자기 중심에서 자기의 세계관에서 보기 시작할 때 반석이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욕심을 따르기 시작할 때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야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자기를 부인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기 부인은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자기 부인이란 하나님의 일 앞에서 사람의 일을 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부인하고 거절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을 붙잡기 위해서 자기의 관점, 자기의 세계관, 자기의 가치관을 얼마든지 포기하고 부인하고 거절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자기가 짊어지고 지불해야 되는 대가를 말합니다. 신앙 고백까지만 딱 하고 구원도 받고 천국도 가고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고 또 그러기 위해서 매일 이렇게 예배도 드리지만 자기를 부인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신앙 고백을 하고 그 반석 위에 자기를 위한 탑을 세우려고 하는 것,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 자기를 위한 탑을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제자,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는 제자, 그래서 예수님이 세우고자 했던 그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기를 부인 안 하면 자기를 잃게 되고 자기를 부인하면 자기 목숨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역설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면 부활하고 생명을 얻고 자기를 부인하면 자기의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끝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영광으로 들어가는 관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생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킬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내려놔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 맡기면 되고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맡기면 얻게 되는 겁니다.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이것이 바로 신앙의 역설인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면 살게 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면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잃으면 얻는다는 역사, 부인하면 찾게 된다는 역사, 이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수용하고 제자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부르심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